변호사 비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소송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온 다음에 흔히 말하는 이제 변호사비를 어떻게 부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변호사 수임료가 그렇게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소송이 끝났을 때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전부 패소를 한 경우라면 당연히 패소한 사람이 상대방의 소송 비용을 다 물어줘야 됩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민사소송이 백 대 영으로 판결이 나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육 대 사 아니면 칠 대 삼 정도로 판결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이러한 경우에는 소송 비용도 그 승패의 비율에 따라 정해지게 됩니다. 즉 원고가 만약 육십 퍼센트를 이겼다면 소송 비용은 피고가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는 것이죠. 근데 여기까지는 뭐 일반인 분들도 좀 잘 아시는데, 그러면 실제로 내가 쓴 변호사 비용을 모두 받을 수 있느냐 하면 그것은 아닙니다. 판결이 확정이 되면 법원에 소송비용 확정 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실제로 이제 상대방에게 내가 지출한 소송비용을 청구하게 되는데, 그 소송비용에서 보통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변호사 비용입니다. 그런데 이 비용이 실제 지불한 변호사비를 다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변호사 비용의 소송비용 산입에 관한 규칙이라는 어떤 규정이 있습니다. 이 소가에 따라서 일정 비율의 액수를 정해놓고 그 가격까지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실제 본인이 변호사 비용을 천만 원 지출했다고 해도 이 규칙에서 육백만 원으로 규정되어 있다면 육백만 원밖에 청구를 못하는 것이지요. 그리고 만약에 법에서 규정된 것보다 내가 실제로 변호사비를 적게 썼다라고 하면 그 적게 쓴 변호사 비용까지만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연한 말이지만 변호사 없이 혼자 소송을 하셨다면 승소하셔도 변호사 비용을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.